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아지트 코인입니다. 지금 거래대금이 이백삼십억 원 정도 나왔고 어제는 더 많이 나왔겠죠? 지금 여기서 혹시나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 계속 공유 드렸는데 물리신 분들 계시, 계실까요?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 세력 정보 있고 펌핑 여러 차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그리고 사고 파는 타이밍 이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. 저 지금 정말로 제가 좀 장난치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하는 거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이게 번호를 공개해드리면 장난식으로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 구하는데 저 엄청 힘들었습니다. 저 나름 인생 걸고 이거 구해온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저는 간절함이 없으신 분들은 문자 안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영상 지금 아예 끄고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정말로. 분명히 예고를 드렸고 여기서 조심하지 않으면 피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난 전화 같은 거나 하시고 좀 그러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다른 분들, 진짜 간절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돈 버는 게 장난은 아니잖아요. 그죠? 자, 이 자료 제가 다시 한 번 더 공유를 드릴 겁니다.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기 전에 제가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 다른 건 몰라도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트 한 글자 그냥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요 자료만큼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최소 오십 배 보고 있습니다. 지금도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만큼은 그냥 공유 드릴 겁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트 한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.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